중증 환자들의 간병 업무 강도가 높지만 낮은 보수 체계로 인한 불만이 커져 중도 퇴직자가 많고 간병인 수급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간병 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동시에 보호자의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외국인 간병인에 대한 적극적인 도입과 체계적인 운영 시스템 마련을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고령화로 인한 간병 수요는 한없이 늘어나는 가운데 수요에 따른 공급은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병비가 급격히 증가하며 가정의 경제적 부담이 커지고 특히 저소득층들에게는 더 심각한 상황이 되어 공급자 우위의 시장 형성으로 불편을 증가하고 있고 이로 인해 간병 서비스의 질은 낮아지면서 결국 가족 간병비가 늘어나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지사님, 보건복지부는 요양병원 간병지원 1단계 시범사업을 추진 중인데 2027년도 제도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원 대상은 의료 최고도, 고도 및 장기요양 1, 2등급 환자들로 엄격한 선정 기준과 긴 절차로 실질적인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증 환자들의 간병 업무 강도가 높지만 낮은 보수 체계로 인한 불만이 커져 중도 퇴직자가 많고 간병인 수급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간병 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동시에 보호자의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외국인 간병인에 대한 적극적인 도입과 체계적인 운영 시스템 마련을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김동연 지사님, 지사님께서 강조하셨듯이 경기도는 대한민국의 축소판입니다. 외국인 간병인 도입 정책 시행과 체계적인 운영을 위해 적극적인 예산 지원을 통해 경기도가 모범적인 사례가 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선제적인 정책 마련을 부탁드립니다.
현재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따라 간병비 지원에 대한 법적 근거가 마련되어 있으나 지급 기준 및 절차를 규정한 시행령 등 하위 법령이 없어 간병비 지원 사업은 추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향후 관련 법 재개정에 맞춰 지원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아울러 지난 2월부터 가족 돌봄에 취약한 청년, 청소년을 중심으로 실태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조사 결과가 나오면 이를 토대로 다양한 정책을 고민하겠습니다.
요양병원의 간병인은 보건복지부 2020년 발표에 따르면 전국의 4만 명 수준으로 주로 60대 여성과 외국인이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으며 평균 1명이 환자 5명에서 6명 이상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환경이 지금 최저시급도 받지 못하는 매우 열악한 상황으로 법적 보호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 제도적 지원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현재 간병인은 제도권 외의 영역 종사자로서 요양보호사 등과 같은 법적 지위 확보가 선행되고 난 후 앞으로 대규모 예산이 지속적으로 투입됨을 고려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지원 방안이 검토가 필요할 것입니다.
보건복지위원회 김동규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그 외국인 간병 지원 관련 조례를와 같이 맞추어서 의회와 긴밀한 협업을 통해서 정책 추진 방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간병인 분야 비자 신설 방안이 구체적으로 검토된 바는 없으나 향후 도민의 돌봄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안을 신중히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관련 정부는 외국인 근로자를 돌봄 인력으로 활용하기 위하여 금년부터 요양보호 분야 외국인 활용을 확대 시행 중인 점을 말씀드립니다.
경기도 교육청에 대하여 교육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이에 대한 지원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2023년 교육부의 교육 기본 통계조사에 따르면 2022학년도 초중고 학생의 사업 중단율은 전체 학생 대비 1%로 전년 학년도 대비 0.2% 증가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학교 부적응으로 공교육을 떠난 위기 청소년으로 여겨졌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교육을 위해 공교육의 틀을 벗어나 현장 실습, 체험 중심 교육, 인성교육, 그리고 소질과 적성을 개발하기 위한 다양한 교육을 선택하는 청소년들도 포함되는 개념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교 밖 청소년들이 받고 있는 다양한 교육 방법 중 하나가 대안교육, 그리고 또한 대학 교육기관이 바로 대안학교입니다. 일반 공립학교의 입시 위주의 교육과는 달리 대안학교는 개별학습 능력의 차이를 인정하고 맞춤 교육 과정을 지향합니다. 그러나 정부와 교육청이 청소년들에 제공하는 지원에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2025년 기준 경기도 학생 1인당 보통 교부금은 1,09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공교육의 제도권 안에 있으면 대한민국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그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2024년 10월 22일 국회 국정감사 자리에서 서울 다음으로 많은 수준인 경기도 대안학교에 대한 지원 금액은 타 지역의 10분의 1 수준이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인구 절벽 시대에 접어든 지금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다음 세대의 아이들이 학교 안에 있느냐 학교 밖에 있느냐의 기준으로 교육하고 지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공교육의 틀이 아닌 다양한 교육을 원한다면 그 선택을 충분히 존중하고 인정하며 지원하는 것이 바로 우리 어른들의 의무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대안학교에 대한 정기적인 실태조사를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학교마다 상황과 필요로 하는 지원이 다르므로 실태조사를 통해 대안학교의 현황과 어려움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에 맞는 대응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대안학교에 대한 공립학교 수준의 안정적인 예산 지원이 필요합니다. 대안학교가 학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단기적이고 일회성인 예산 지원이 아닌 교사 인건비, 시설 설치비 및 보수비 등 안정적인 예산 지원이 필요합니다.
셋째로 대안학교 교사들의 전문적 강화를 위해서 연수 프로그램의 확대를 요청드립니다. 공립학교와 다른 교육 방식을 취하는 대안학교의 특성상 전문적이고 다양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넷째, 학교 밖 청소년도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안학교에 대한 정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지원 정책과 제도를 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학교 밖 청소년들에 대한 대안교육이 끊임없이 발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지원을 위한 정책과 제도 도입을 요청드립니다.
공교육의 이 시스템과 교육 철학에 관한 좀 문제에 대한 좀 그 정립이 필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는 학교 중심으로 하는 이 공교육 체계에 집중을 해왔기 때문에 학교 밖으로 나간 학생들에 대해서는 교육청의 소관 사항으로 인식조차도 하지 않는 분위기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학교 안에 있든 밖에 있든 교육적 혜택에서 소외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학교를 중심에 두고 학교에서 미처 다하지 못하는 그 교육 프로그램은 지역의 여러 그 교육 자원들을 결합해서 공유 학교로 확대를 하고 학교와 협력해서 상당 부분은 학점으로 또 수업으로 인정되는 형태로 갈 것입니다. 기존의 공교육하고는 완전히 다른 시스템이죠. 그래서 1섹터, 2섹터에서 학교, 공유학교, 온라인 학교가 아마 원활하게 서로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교육이 실행되면 공교육에서 지금은 사교육 또는 대안교육기관에서 하고 있는 많은 이런 프로그램들이 흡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공교육 체계에서 주체적인 자발적 의사에 의해서 나가는 경우에는 사실은 원칙적으로는 그 사람이 교육에 대해서 부담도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게 원칙이다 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래도 대안교육기관에서 어쨌든 교육을 받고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일정한 요건을 가지고 그런 요건에 대해서 미달되거나 그런 요건을 제대로 충족시키기 위한 여러 지원들이 어떤 게 있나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지원이 필요한 부분에는 지원을 하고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그 케이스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일괄적인 지원 프로그램을 똑같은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기는 지금 현재로서는 어려움이 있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로 정리하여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안교육기관의 실태조사는 관련 법령에 의거 교육부와 함께 실시하고 있으며 교육청은 등록 대안교육기관의 선정 절차를 통해 현황과 특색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교육청은 등록된 대안교육기관을 대상으로 대안교육 프로그램 운영이 지속 가능하도록 예산을 지원하고 있으며 향후 운영에 필요한 예산이 안정적으로 지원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경기도교육청은 대안교육기관 학생들도 공교육과 같은 수준의 지원을 받을 권리에 대해 공감하며 경기공유학교 및 경기온라인학교 프로그램을 통해 대안교육기관 청소년들이 지역사회의 프로그램과 AI 기반 학습 플랫폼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개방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셋째, 경기도교육청은 안전한 학습망 구축을 위한 대안교육기관 교직원의 교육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내실 있는 대안교육기관 운영에 대한 정보 공유 및 사례 나눔을 위해 수요조사 기반 맞춤형 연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교과서 및 스마트 기기 지원과 관련하여 경기도교육청 AI 기반 학생 맞춤형 플랫폼 하이러닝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으며 향후 모니터링, 홍보 및 우수 사례 나눔 등 확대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안교육기관 학교 밖 청소년들의 교육기회가 보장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